노래 밥 먹자. 밥 먹자, 노래. 에, 침실이 흘리가네. 어? 침실이 흘리가네. 그거 끄다 주려고.
뭘,
밥그릇 저 있네, 마, 하얀색.
너 굴러다니노?
그거 와 굴러다녀. 어, 노래 한장하네. 어?
아, 사료도 제대로 안 벌리고 이거 먹을까?
그래, 주라. 주면 된다. 지 알아서 먹는다. 다 불었다. 야, 노래. 캔은, 캔 없다고 안 처먹는 이거. 캔 없다고 안, 안 먹지. 야, 이마 좆대 뻔네. 이마 고급 대 뻔네. 오늘 와 고기가 없노, 이라네. 어? 말하노.
국물을 좋아하네.
국물에, 이마 목이 말랐네. 물, 물 한 바가지 갖다 퍼줘라.
아니다, 이게 얘네들 물 때문에 그러는 거야. 내가 봤을 때 얘는 국물, 국물을 좋아한다.
아니다.
북어국 한 해줘야 돼.
북어국 다 끓이고 나. 그거. 북어는 뼈 묻은 뼈가 얇아갖고 괜찮다, 이거.
아니, 얘는, 얘는 골라줘야 돼.
안 맞나. 그래, 안 씹히니까. 아, 고기 줘라, 고기. 너 고기 없다고 그런다, 이거. 고기 줘라. 고, 자, 고기 들어간다, 이. 고기, 고기 같이 먹어라. 고기만 또 골라 먹지 말고, 이. 그 다 주지 말고, 그거 다, 한 삼분의 일 정도, 나, 어제, 어제 일 줬다, 이가. 오늘 이 주고, 내일 삼 주고. 밥하고 섞어보라니까.
밥을 안 먹는데.
아니, 그 밥하고 사료하고 섞어보라니까. 섞어보라니까. 저어갖고, 흐치, 흐치 보면은, 흐치 보면은 지가, 지가 밥하고 같이 먹게 돼 있다, 이가. 다 주나, 그거.
아, 다 안 준다.
그래, 다 주지 마라.
아, 맞다. 고기 많네.
그래, 많다, 그거. 마, 내가 쉬어라. 섞어라, 밥하고 섞어라. 그래. 섞어보라. 이 새끼, 안, 못 섞게 하려고 주디 갖다 대쁘네. 뭐라, 뭐라, 밥 뭐라. 밥 많이 뭐라. 응? 간다, 노래. 씹지도 못하면서 고기를 와 그래 좋아하노? 어? 마, 씹지도 못하면서, 어? 밥 먹어라, 밥 먹어라. 괜찮다, 괜찮다, 먹어라. 멘붕 아픈데, 마, 이거. 와, 멍 때린다. 와, 잘 안 넘어가는 것 같다, 그자. 덩어리가 크니까. 씹지를 못하니까, 그자. 어? 이거 약 한 첩 더 먹여야 되겠다. 안 되겠다, 임마, 이거. 천천히 먹어라, 천천히. 어? 막 현타 왔네, 임마, 이거. 와.
저거 편하겠지?
마, 웃긴 놈이네. 집 만들어줬더니만, 이 새끼. 집에서는 안 자고, 이 새끼 어디서 자빠자노, 이거. 그래, 많이 먹어라, 천천히 먹어라. 천천히 먹어라, 천천히.